제가 오늘 오래간만에 이 꽃차로 농장에 나왔더니요. 이렇게 호수가 꽁꽁 얼어붙었습니다. 작년에는 날이 따뜻해서 이 호수가 얼지 않았는데 이제 이 강 건너 저 끝쪽까지 이렇게 물이 얼어서 제가 지금 호수 그 가장자리에 지금 서서 지금 이렇게 건너편을 바라보면서 촬영하고 있거든요. 정말 그 매서운 한파에 이렇게 호수가 꽁꽁 얼어붙어서 너무너무 아름다운 모습이긴 하지만 이렇게 추운 겨울날 동물들은 또 어떻게 지내며 또 그 어려운 이웃들은 또 어떻게 지내는지 갑자기 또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올해 이 호수가 이렇게 얼면 이곳에서 제가 썰매를 한번 타보리라고 생각했었는데 혼자 있으니까 무서워서 썰매를 못 타겠어요. <laughs> 누군가 썰매는 끌어주는 사람도 있고 또 함께 타는 사람이 있어야 재미있을 것 같은데 오늘은 날이 살짝 풀렸다 그래서 제가 이제 호수를 이렇게 보러 왔어요. 지금 눈발이 조금씩 조금씩 날리고 있는데요. 이 앞에 하얀 곳은 전에 미리 얼어서 그 위에 눈이 왔던 곳이고요. 그 이후에 얼었던 호수는 또 이렇게 따로 그 약간은 좀 투명하게 지금 이렇게 보입니다. 정말 이렇게 한파가 찾아와서 호수가 얼어서 이 물 위에 이렇게 오래간만에 올라와 보니까 얼음 위를 걷는 재미도 있고 눈이 뽀도독 뽀도독 소리가 나서 좋기도 한데요. 한편으로는 너무나 추워서 그 김장 담아놓은 김치들이 다 얼었더라고요. 김치통 안에 있는 김치, 냉장고 안에 있는 김치가 다 얼었어요. 저희 꽃차로 농장 그 이제 길도 보이고요. 그 다음에 뒤에 그 배경도 보이고 또 트럭도 보이고, 예. 저희 그 뽀순이는 좋다고 뛰어댕깁니다. 네. 네, 뽀순이가 왔네요. 네. 뽀순이는 겨울 동안에 어떻게 지냈는지 그래도 건강하게 잘 자라서 저한테 막 좋다고 막, 네. 네. 아이고, 이 녀석도 여기가 무서운지 더 이상 안 오네. 뽀순아, 이리 와. 이리 와. 이리 와. 무서워.
저 끝에까지 한번 건너가고 싶은 생각도 드는데요. 너무 광활하고 또 어딘가에 또 덜 얼은 데가 있을까봐 제가 지금 제일 처음에 얼었던 곳만 이렇게 밟고 걸어다니고 있어요. 내일쯤 날이 더 풀리면 한번 썰매를 싱싱 타보고 싶고요. 스케이트를 탈 수 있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지금은 스케이트를 탄 지가 하도 오래돼서 스케이트를 못 탈 것 같아요. 여러분, 이렇게 추운 날씨에 또 코로나까지 기승을 부리니 여러분들의 마음이 다 이렇게 좀 우울해질 수도 있고 또 여러 가지로 또 경제적으로도 많이 어렵고 힘든 가운데 있지만 그래도 마음 한번 어깨 쫙 펴시고 다 지나가리라, 이 또한 지나가리라는 그런 마음으로 네, 건강 잘 보살피시고요. 네, 한번 또 하늘 쳐다보고 웃을 수 있는 여유도 한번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고맙습니다.